안녕하세요. 진한 팥죽에 특별한 새알 만들어 넣어보세요. 쌀을 넣지 않아도 부드럽고 든든한 팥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팥을 3-4번 씻어주세요. 위에 떠오르는 팥은 버리고 물 가득 받아 흔들어가면서 바닥에 가라앉은 돌을 걸러냅니다. 요즘 마트에서 파는 건 돌이 거의 없을 거예요. 팥은 따로 불릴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냄비에 팥, 물을 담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 물은 팥 높이의 2배 정도 되도록 넣으면 돼요. 물이 끓으면 그때부터 3분 더 끓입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 누가 먹어도 배앓이를 하지 않고 신물이 올라오지 않으면서 탈이 나지 않아요. 팥을 거르고 찬물에 헹궈주세요. 국산 팥을 사용한다고 해도 팥에 들어있는 성분 때문에 탈이 나는 것으로 데친 첫물을 버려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팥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압력솥에 팥, 물 1.7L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익힙니다. 압력솥은 크기가 커야 넘치지 않아요. 저는 10인용 사용했습니다. 압력솥이 없다면 냄비에 팥, 물 2.2L 넣고 물이 끓을 때 중약불로 낮춰서 팥이 손으로 쉽게 으깨질 때까지 40분에서 1시간 정도 끓이면 돼요. 압력추가 딸랑딸랑 소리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10분 더 삶아줍니다. 10분 후 불 끕니다. 압력 빼지 말고 그대로 놓아두세요. 새알 만드는 동안 자연스럽게 압력이 빠지고 뜸이 들면서 팥이 부드럽게 잘 삶아집니다. 단호박은 씨를 제거하고 껍질을 깎아냅니다. 전자레인지에 빠르게 익도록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전자레인지용 찜기에 넣고 물 3큰술 넣어줍니다. 뚜껑 닫고 전자레인지에 5분 익히세요. 뜨거운 단호박을 물까지 모두 볼에 옮깁니다. 고운 소금 3분의 1큰술 넣고 단호박을 으깨주세요. 찹쌀가루 150g, 맵쌀가루 80g 넣고 섞어줍니다.
뜨거운 물 넣고 반죽을 만들어요. 저는 물 150ml 넣었습니다. 단호박의 질기나 가루가 습식이냐 건식이냐에 따라 물 들어가는 양이 달라져요. 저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일반 건식가루를 사용했는데 방앗간에서 파는 습식가루를 사용하는 분들은 저보다 물량을 적게 넣어야 질지 않습니다. 한입 크기로 둥글게 만들어주세요. 압력솥 뚜껑 열고 팥을 냄비에 옮깁니다. 덩어리가 있는 팥죽을 좋아하는 분들은 삶은 팥을 한 국자 정도 따로 빼두세요. 덩어리 없이 먹고 싶다면 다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물 200ml에 쌀가루 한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곱게 간 팥에 밤 200g 넣고 센 불로 켭니다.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팥죽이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3분 더 끓입니다. 약불로 낮추고 쌀가루 푼 물 넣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줍니다. 센 불로 켜고 저어가면서 끓입니다. 쌀가루 푼 물을 넣으면 농도가 진해지고 팥죽 고소한 맛이 훨씬 진해져요. 팥죽이 끓으면 팥, 새알 넣어주세요. 저어가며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굵은 소금 반 큰술 넣고 새알이 위로 떠오를 때까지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새알이 익으면 오늘 요리 끝! 단호박 새알 팥죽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